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선생입니다. 요즘에 리모델링 한다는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과거에는 이게 2, 3년 전만 해도 실현되지 않을 호재로 작용했던 일들이 많았었는데 이제는 정말 그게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동부이촌동 사례를 들어서 제가 리모델링 사업의 유망함을 좀 살펴보고 이런 시기에 우리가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한강맨션 재건축 초과 이익액이 발표가 됐는데 1인당 조합원들이 7억 7천만 원씩 내야 된다라고 부과가 됐습니다. 정말 엄청난 수치이고요. 거의 역대 최대 금액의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 금액이 발표된 거죠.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만, 그러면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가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이거는 세금과는 별도로 원래 좋았던 단지 아파트가 노후되었지만 그 주변 환경이 좋았던 곳이 새로 지으면서 가치가 상승한다면 그 초과 이익을 환수해야 한다라는 그런 복잡한 이야기인데요. 어쨌거나 이걸로 인해서 재건축 대 리모델링 시장에서 리모델링이 좀 더 우세해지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이 저에게는 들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동부이촌동 사례를 설명할 텐데, 제가 먼저 앞으로는 부동산을 좀 보는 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수준을 올릴 수 있도록 한 가지 제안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서울 중심으로 볼 때 어떤 지역을 고를 때 가령 3억짜리 갭 투자를 하기 위해서 이 지역과 이 A 지역과 B 지역을 비교하는 어떤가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걸 잘 보셔야 되는 게 서울은 두 가지 축으로 나누어집니다. 남산 1호 터널을 기점으로 경부고속도로를 지나가는 이 경부축 지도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서울뿐만 아니라 분당과 판교, 광교까지 이어지는 경부라인이 있고, 그리고 하나는 1호선을 타고 이렇게 해서 경인선과 경부선으로 빠지는 이 철도 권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구시가지 중심이기 때문에 이거를 기점으로 나누는 거는 4호선이 지나가는 걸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4호선 좌쪽으로 오게 되면은 나는 아무래도 1호선과 경인선, 경부선 라인으로 앞으로 생활 권역을 가져갈 거라는 거를 좀 알고 투자를 하시거나 실거주를 하셔야 되는 거고, 나는 4호선보다 동쪽으로 이 경부라인 축을 따라서 산다면 내 생활 권역은 아무래도 그쪽을 따라갈 거야 라고 하는 게 한 가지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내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이 재개발 지역이냐 아니면 택지 개발이냐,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경부고속도로 축 그리고 1호선 라인 축이냐, 이 첫 번째 이 툴로 구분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여기가 택지 개발을 한 곳이냐 재개발을 하는 곳이냐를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촌동은 어디에 속할까요? 네, 이촌동은 공교롭게도 4호선 라인을 타고 있고 아주 가운데 정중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자동차를 통해서는 바로 경부 라인으로 들어갈 수 있고 지하철을 통해서는 1호선 라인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복합적인 곳을 쓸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동부이촌동은 이런 장점을 갖고 있는데 서부이촌동은 1호선 왼쪽으로 위치해서 상대적으로 이 1호선 권역에 위치해 있고 재개발 라인 중심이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을 갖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촌동은 택지 개발을 한 곳이죠. 고급 아파트를 이제 만들어가지고 여의도 압구정동 그리고 동부이촌동 이 세 군데가 전통적인 부촌으로 원래도 있어왔던 곳이고요. 서부이촌동 같은 경우에는 중산층 아파트라고 지었지만 토지임대부 아파트 중심으로 많이 지어진 것들이 있어서 아직까지도 재건축이 활발하지 못하고 재개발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촌동에선 당연히 동부이촌동이 더 좋은 동네인 게 맞고요. 이 동부이촌동을 보게 되시면 이촌역 아래쪽으로 이제 아파트 단지들이 있고 이촌역 북쪽으로는 해링턴과 시티파크, 파크타워 이렇게 고급 주상복합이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오늘 언급할 이촌역 남쪽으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촌 우성아파트, 한강대우, 건영 한가람, 그리고 코오롱 이촌 아파트, 강촌 아파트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이 아파트 단지들도 통합 리모델링을 추진하는 식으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확정된 재건축을 움직이고 있는 곳은 이 한강 맨션인데요. 이 이촌동의 한강 맨션은 전통적으로 엄청 부촌으로 유명한 지역이었고 여의도 시범아파트와 압구정 현대아파트와 세 군데가 이 트로이카로 굉장히 부촌을 형성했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촌 현대아파트, 현대맨션이라 그랬죠. 정주영 회장이 이 현대건설을 지휘하실 때 이 이촌 현대아파트를 정말 고급 맨션으로 짓겠다라는 일념으로 지어놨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그 틀이 굉장히 좋고, 여기는 지금 현재 롯데캐슬 르엘로 리모델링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이미 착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촌동의 대표적인 랜드마크는 첼리투스가 위치해 있고요. 이 옆에 낮은 단지로 위치한 게 한강맨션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재건축과 리모델링 중에서는 당연히 원래는 재건축이 우위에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다 부시고 새로 짓기 때문에 요즘 스타일로 새롭게 지을 수 있었고요. 반면에 리모델링은 건물을 남겨놓고 짓기 때문에 요즘 스타일로 짓기가 굉장히 어렵고 평면도가 예쁘게 나오기가 어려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기본적으로 재건축 평면은 이 베이 구조가 좋습니다. 베이가 뭐냐면 이렇게 1 bay, 2 bay, 3 bay, 4 bay, 5 bay 이렇게 구획이 나눠진 걸 베이라고 하는데요. 뭐 전문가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제부터 4 베이다라고 하면 1, 2, 3, 4 해서 4 베이인 거고 지금 여기는 5 베이입니다. 이 베이가 많을수록 좋은 이유는 남향으로 아파트를 짓게 되면 햇살이 들어오는 이 베이 구조가 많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인기 있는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다 부시고 새로 짓기 때문에 이런 평면으로 질 수 있는 거고요. 반면에 리모델링을 하는 경우는 기존에 있던 이런 형태의 집을 양쪽을 덧붙여 가지고 확장하는 방식으로 만들기 때문에 해가 들어와서 이쯤 되면은 잘 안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어두워지는 그런 구조로 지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한국인들이 선호하는 그런 아파트 스타일은 아닙니다. 이 사진은 하나공인 블로그에서 퍼온 거를 참조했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요즘 스타일로 아주 얇고 높게 짓는 그런 조감도를 갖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굉장히 동간 간격이 멀어지고 또 고층으로 올리니까 로얄층들이 많이 생겨나고 뒤에 있는 동들도 한강이 있으면 한강 조망이 가능해지면서 과거의 뚱뚱한 아파트들보다는 더 예쁘고 좋은 조감을 가져갈 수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나 이게 개포 구성 아파트를 리모델링한 조감도인데요. 리모델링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뚱뚱하고 좀 낮은 저층 구조로 최근에는 많이 짓지 않는 스타일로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안에 옛날 아파트가 있고 여기다가 덧붙여가지고 이렇게 올리고 양옆으로 뚱뚱하게 불리는 방식으로 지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걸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촌 한강 맨션은 이렇게 예쁜 조감도로 높고 얇게 짓는 아파트로 동간 간격이 길어지고 사람들이 선호하는 평면 구조가 나오고 한강뷰가 요 앞동, 4동, 그리고 5동, 6동, 7동이 한강뷰가 나오고 뒤에 있는 아파트들도 하나, 둘, 셋, 4동, 5동까지는 또 한강뷰가 나오는 아주 좋은 구조로 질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존에 여기 있던 한강맨션 아파트를 다 헐고 새로 짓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요. 그렇게 잘 되고 있는 이 입지, 정말 한강이 바로 아래에 있고 위로는 이촌역이 위치한 이 좋은 입지에서 기존에 660세대였고 통상 30억 정도의 30평 아파트가 거래되었던 것이 이제는 약 1500세대까지 늘어나고 이 중에서 임대는 150세대만 들어오게 되어 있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합원 1인당 7억 7천만 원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금이 부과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예쁘게 조감도가 나오고 한강뷰 아파트로 좋아질 것이겠지만 지금 기존에 있는 이 첼리투스 아파트 51평짜리가 51억 정도를 하고 있으니까 현재 가치를 평당 1억으로 평가하면서 조합 1인당 7억 7천만 원을 내라 이렇게 나온 게 된 것입니다. 정말 이제 엄청나게 많은 금액이 나왔고 조합이 예측했던 거에 2배 이상 나왔다고 하니까 조합은 약 3억대 정도를 예상하고 있었던 거니까 정말 분담금 외에 별도로 엄청난 초과이익 환수에 놀란 거죠. 근데 반면에 이촌 현대맨션을 보시면요. 여기도 653세대의 아파트였고 여기가 2003년부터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해가지고 지금 20년 만에 착공을 하게 된 건데 이 지역은 용적률이 210%라서 재건축 사업성이 안 나온다고 과거에는 인기가 좀 떨어지는 단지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뭐 30평대 17억에서 18억에 거래된 적도 있었는데 이 지역 아파트를 리모델링을 통해 가지고 롯데캐슬 르엘로 재탄생시키고 별도의 별동 증축이 두 동이 들어오게 되고 또 이제 수평 증축과 수직 증축을 통해서 세대수를 조금 올리게 되니까 추진이 빨리 되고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지하 주차장이 연결된 커뮤니티 시설이 완비된 그런 신축 아파트로 거듭나게 되니까 사람들이 재건축보다 빨라. 그리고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새로운 조합원을 받아들여서 거기서 일반 분양금을 많이 못 받더라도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 안 내면 재건축하는 데랑 별 차이 없이 그리고 더 빨리 가기 때문에 수익을 거둘 수 있어서 더 좋아라고 되는 거죠. 실제로 이제 2년 반 뒤인 2025년 상반기에는 완공이 되고 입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돼서 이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같은 규제 때문에 리모델링으로 우회하는 아파트 단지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그동안 이전 정부였던 문재인 정부에서는 재건축 사업을 어렵게 하기 위해서 안전진단을 강화했었는데 이 리모델링 사업은 오히려 안전진단을 통과한 아파트들, 그러니까 정말 안전하다고 하는 아파트들만 리모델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리모델링 사업에 용이한 것입니다. 90년대 지어진 아파트들이 뭐 층간소음이 있고 어쩌고 저쩌고 말이 많아도 그래도 잘 지어놓은 아파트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들은 리모델링을 할 수 있는 요건이 되고 반면에 재건축을 하기에는 너무 아직까진 튼튼하다, 그리고 구조 안전성뿐만 아니고 뭐 생활 편의성까지도 좋다라고 판단돼서 정부가 얼마든지 막아왔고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로 또 사업성을 떨어뜨려서 막아왔는데 이제는 더 빨리 추진할 수 있고 실현 가능한 호재가 되어버린 리모델링 사업을 통해서 추진한다는 거죠. 실제로 한가람 아파트, 이촌 코오롱, 그리고 강촌 아파트까지 통합 리모델링을 한다고 추진하는 거를 보아왔고 뭐 여러 군데서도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정비사업이 엄연히 리모델링도 정비사업의 한 축이 되었고, 재건축이 어려운 단지들은 리모델링으로 빠르게 사업해가지고 사업을 전환해서 추진하는 것들이 가능해졌고, 그것들이 실제 실현 가능한 호재로 나오고 있는 게 요즘 추세인 것 같습니다. 이런 추세는 동부 이촌동의 기존 아파트들, 한가람 아파트, 코오롱 아파트, 강촌 아파트가 리모델링으로 갈 수 있다고 얘기가 되면 기존의 마포, 공덕 일대의 신축 아파트들에게 강북의 최상의 위상을 조금 넘겨주는 듯 했었는데 이제 다시 신축으로의 위상을 가져올 수 있게 되었고, 또 이제 뭐 가령 아주 먼 지역에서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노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입지가 보장된 지역에서 정비사업의 한 축이 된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함으로써 이게 일기 신도시 재건축 사업에도 상당한 시그널이 되는 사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새 정부조차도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완화를 안 하거나 폐지를 안 한다면 많은 아파트들이 재건축의 꿈을 갖고 있다가 리모델링으로 선언하고 이 전환해서 그 사업을 추진해서 성과를 보이게 되면 그 뒤따라오는 많은 단지들이 리모델링 사업으로 따라오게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요즘같이 금리가 오르고 부동산 경기가 꺼지는 시점에서 어디에 내가 투자 중점을 두고 좀 바라봐야 할까라고 하면 2010년대 말부터 2020년대 초까지는 신축과 직주 근접 트렌드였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 정비 사업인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사업이 주를 이룰 텐데, 이 중에서도 사업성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없어서 좋으면서 그리고 구조 안전성에서 그렇게 위험한 아파트로 노후화되지 않아도 통과될 수 있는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아파트들이 오히려 빠르게 가치 상승을 가져갈 수 있고 실제로 사업도 실현 가능할 수 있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고 내 집 마련과 투자에 참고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